사부인, 상필이 너 여기 웬일이야?
오세라 씨가 오늘 방송에 나와서요. 근데 고모님께서는 무슨 일이세요?
정말로 한가하시네. 난 참다 참다 도저히 안 돼서 이 밤에 이 산동네까지 올라왔는데.
아니, 저 무슨 일이신데요, 사부인?
오서방이 오늘 그 여자 찾아서 섬까지 갔다 왔다네요.
그게 무슨 말이세요? 그 여자라면 순영이 말하는 거예요?
아니, 저 순영이가 지금 저 섬에 있어요?
지금 누구 앞에서 순영이 순영이 해요? 손주 안고 도망가는 소식 들으니까 그렇게들 반가우세요?
고모님.
아니, 놔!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? 이 집 아들이 다시는 그 여자 안 만나고 우리 딸이랑 잘해보겠다고 해서 눈 한 번 질끈 감고 봐줬는데 또다시 딴짓한다는 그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그 여자 섬에 있다는 말만 들리냐고요 지금? 근데 어쩝니까? 그 여자가 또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다는데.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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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라는 거 봐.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?
고모님. 고모님 말씀 잘 알아들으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만 가세요.
아이 놔 이거.
고모님 어서요.
아이 진짜. 아우, 속상해 진짜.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 민수가 또 사라지다니? 어?
아니, 저 섬이라고 하면은 작년에 정훈이랑 바람 쐬러 갔던데 말하나 봐요. 아니, 근데 정훈이도 순영이 못 만났다는 얘기지?
그런 것 같아, 엄마.
정훈이도 오직 걱정이 됐으면 다시는 안 만나겠다고 해놓고선 또 찾아봤겠어.
그러니까 민수를 데려와야지.
아유, 어머니.
너도 방금 네 입으로 그러지 않았어? 오죽 걱정이 됐으면 정훈이가 거길 가봤겠냐고. 정훈이도 애비다. 민수 애비야. 지 자식 떨어뜨려 놓고는 눈에 밟혀서 어떻게 살겠어? 그러니까 내 말대로 우리가 민수 데려와야지 끝이 날 일이야. 알아들어?
아니, 당신 이 시간에 집 비워놓고 어딜 갔다 와?
오서방 내 집에 갔다 와요.
아니, 이 시간에 거길 왜 가?
집에 있으려니 열불이 나서 참을 수가 있어야죠. 나도 오늘 미진이 데리고 병원 갔다 왔지. 당신 모임 갔다 왔지. 몸이 천근만근인데 오서방 생각만 하면 견딜 수가 없더라고.
고모님, 진정하세요.
넌 보고도 그 소리가 나와? 너도 그 집 식구들이 하는 짓거리 봤잖아. 여보, 글쎄 내가 오서방이 벌써 또 딴짓한다고 얘기하는데도 그 여자가 섬에 있다는 소리만 귀에 들어오나 봐. 없어진 손주 찾은 것만 좋아하더라니까.
그 얘기 미진이한테 하지 마.
아니, 왜 숨겨요? 미진이도 알 건 알아야죠.
아, 글쎄 아무 말 말라니까. 가뜩이나 병원 다녀서 힘든 애한테 뭐하러 그런 소리를 해.
근데 상필이, 넌 그 집에 왜 간 거야? 오서방 여동생이 네 밑에 있다는 얘긴 들었지만 왜 집까지 들락거리냐고.
실은 제가 매저 여동생을 마음에 두고 있어요.
맞아, 엄마. 상필 오빠가 우리 아가씨 좋아해.
너 그게 정말이야?
네. 곧 두 분께 말씀드리려고 했어요. 좋게 봐주셨으면 합니다.
넌 여자가 그렇게도 없니? 왜 하필 그 집이랑 또 그렇게 얽혀?
다녀왔습니다.
자네 왜 이제 와? 어디서 뭐 했는데?
다들 올라가. 아, 늦었어. 어서들 올라가.
오늘 어디 갔었어요? 오후 늦게까지 출근도 안 했던데.
일이 좀 있었어요.
일? 항상 그 일? 나한테 뭐 물어볼 거 없어요? 기억도 못하나 보네. 나 오늘 부인과 검사 결과 보러 가는 날이었는데.
어떻게 됐어요?
내일 당신이랑 같이 오래요. 당신도 와서 내 상태 들어보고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 부부가 같이 와야 한대. 갈 거예요?
그래요, 갈게요.
나 약 가져올게요.